욥기 구 장 욥의 대답. 구 장 일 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구 장 이 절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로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어려우랴. 구 장 삼 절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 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구 장 사 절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구 장 오 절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구 장 육 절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도다. 구 장 칠 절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구 장 팔 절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구 장 구 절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묘시를 만드셨으며. 구 장 십 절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행하시니라 행하시느니라. 구 장 십일 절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구 장 십이 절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구 장 십삼 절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구 장 십사 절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랴. 구 장 십오 절 가령 내가 어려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구 장 십육 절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가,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구 장 십칠 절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구 장 십팔 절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 내게 채우시는구나.
구 장 십구 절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구 장 이십 절 가령 내가 어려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구 장 이십일 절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친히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구 장 이십이 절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구 장 이십삼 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구 장 이십사 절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구 장 이십오 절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구 장 이십육 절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구 장 이십칠 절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구 장 이십팔 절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구 장 이십구 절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구 장 삼십 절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구 장 삼십일 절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 나를 싫어하리이다. 구 장 삼십이 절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구 장 삼십삼 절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구 장 삼십사 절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구 장 삼십오 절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네, 이상의 욥기 내 구 장 내용이었고, 예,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욥의 신앙 고백. 사십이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고 하신 말씀을 생각하자. 일. 우주의 지배자 하나님. 빌닷에 대한 욥의 대답은 죄의 결과로 벌을 받는다는 근거를 시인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의롭다 할 수 있겠나, 있겠는가라는 것이다. 천지를 주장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할 뿐이요 죄중에 처한 인간으로서의 무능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 절대적 주권자 하나님, 자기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없으나 하나님께 자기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걸 이야기한다. 그러므로 욥은 자기 생각으로는 환난을 당할 만한 이유를 찾지 못하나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순종할 뿐이라고 고백한다. 그리고 욥은 하나님께서 시련 속의 기도를 들으시고 때가 되매 응답해 주셨다라고 고백한다. 삼. 심판자 앞에 선 의인과 죄인. 이 결론 부분은 죄인을 벌하고 의인을 상주신, 의인을 상 주신다는 친구들의 비방에 대한 욥의 강한 반항적 표현이다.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의 땅에 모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신다. 의인도 악인도 모두 죽게 된다. 그러므로 이 세상만을 끝으로 종지부를 찍는다면 하나님은 부당하다는 비, 비방을 받으실 것이다. 하나님은 내세의 모든 상벌을 주신다. 우리들은 심판자 앞에서 의인의 관을 받자. 예, 이상의 욥기의 구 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